26쪽의 수학역량플러스 접시에 나누어 담는 경우의 수도 앞에서 풀었던 음이 아닌 정수해 혹은 양의 정수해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해볼게요. 활동 봅시다. 같은 종류의 초콜릿 8개를 서로 다른 3개의 접시에 나누어 담는 경우의 수를 구하려고 한대. 이 문제를 방정식으로 나타내자. 서로 다른 접시 3개에다가 초콜릿의 개수, 여기에 담는 초콜릿의 개수를 x랑 y랑 z라고 하자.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뭐가 되는 거야? 총 초콜릿의 개수 8이 되는 거죠. 자, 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으로 이 활동 문제를 접근을 할 거야. 1번, 접시를 일부만 사용해도 되는 경우. 일부만 사용해도 된다는 거는 x랑 y, z 중에 0이라는 해가 들어가도 된다라는 얘기지. 결국은 x, y, z는 음이 아닌 정수를 만족하는 해의 개수를 구하는 것과 같다. 앞에 풀었던 것과 같이 비슷하게 풀면 3h8, 10c8 돼서 45가 되는 거죠. 그럼 2번을 보자. 2번은 접시를 모두 사용해야 된대. 모두 사용해야 한다는 거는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8이라는 그 방정식에서 x, y, z 모두 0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결국은 <clears throat> x, y, z는 양의 정수, 즉 자연수만 돼야 한다라는 얘기고, 앞에처럼 x는 x'1, x' 플러스 1, y는 y prime 플러스 1, z는 z prime 플러스 1이라고 둔 다음에 생각을 해보면 x prime, y prime, z prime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꾼 다음에 이때 빠졌네요. 여기에서 뭐가 들어가야 돼? X prime, y prime, z prime은 모두 음이 아닌 정수이다. 인 거죠. 그래서 답은 3H5, 7C5가 돼서 21이 됩니다.